시각예술에서의 형식은 모양이나 무늬가 아닙니다. 근데 우리 주변에서 흔히 예술의 형식이라고 이야기하면 보통 그려진 이미지에 등장하는 특정의 모양이나 색상, 뭐 구성 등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예술 형식을 구성하는 요소일 뿐입니다. 작품에 등장하는 모양이나 무늬일 뿐인데 이를 쉽게 예술의 형식이라 이해하면서 작품 감상의 주요 핵심으로 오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문제들은요, 최근 작품에 등장하는 모양이나 무늬를 종교적 의미가 강조되는 도상이라 말하기 때문에 괜히 의미가 있으려니 하는 것으로 와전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런 얘기 하죠. 와, 그 작가 도상 어때? 이것은 모양이나 무늬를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잘못된 용어입니다. 예술의 형식이라고 했을 때 작품에 그려진 모양이나 무늬가 어떤 이유로 선택되었는지, 그 모양이나 무늬가 사회적 관계는 어떠한지, 이러한 것들이 작품의 형식을 결정하는 주요 요인이 됩니다. 이와 같은 관찰이나 연구는요, 예술가 자신보다 갤러리스트나 평론가 등의 뭐 이런 작품 형식을 탐구하는 전문가의 도움이 있어야 더 쉽게 접근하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전시 팜플렛을 보면 앞에 전시 서문이 나오죠. 이런 것들은 작품에 등장하는 이러한 것들이 무늬나 모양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서 형식으로 만들어졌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텍스트로 풀어놓은 것을 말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종교나 신화, 특정의 의미가 포함된 이미지를 그러한 것들을 도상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러한 용어의 의미가 확인되지 않은 모양이나 무늬에 사용하다 보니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있을 듯한 형식으로 오인을 가져왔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양이나 무늬는 형식을 구성하는 요소일 뿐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전체인 양 오인되어서는 곤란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술품에 대해서 형식이 너무나 잘못되어져 있기 때문에 누구나 그림을 그릴 수 있다라는 이러한 좀 잘못되진 않았죠. 대중적 확산이 확장된 것으로 보여집니다.